기루 기루 찌찌찌 신기루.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백두장사 신기루입니다. <laughs> 박하사탕같이 청량한 여자, 금요일 삼 부의 민트윤, 민트럭 신기루입니다.
기루기루 신기루 씨 어서 오십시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웃음을 드립니다. 행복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보배드림, 보배드럼통 신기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웃음을 키워드리는 웃음 발기사, 금요일에 금요일의 코코메디 커커 메가톤 신기루입니다. 여러분 용감하고 역동적인 여자 용역 신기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무 스테이크 신기루입니다. 건강한 웃음 달달한 보이스 건달 신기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불쇼의 요정 추석 때 엘에이 갈비 사 킬로그램 조진 엘사 신기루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불쇼를 위해 모든 걸 내려놓는 여자, 살찐성인의 표본 살찐성인 신기루입니다.
아이고, 살찐 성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달 만에 찾아뵙습니다.
네.
월경 신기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가식 없는 백 퍼센트 정직한 웃음을 드리는 백정 신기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주에 순진무구한 자세로 실망을 끼쳐드려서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은 육구 자세로 가겠습니다. 강하게. 네.
네네네.
매불쇼의 서예지, 돼야지 신기루 인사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딸, 대딸 신기루입니다. 아니, 어떡하냐?
아, 나 진짜.
아, 그럼 어떻게 돼야지 했는데 어떻게 뭐해.
아, 진짜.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금요일을 웃음으로 가득 풀로 채워주는 여자, 풀발 기루입니다.
아.
왜?
아, 풀.
네, 이
풀발
아, 요, 아,
풀발
기루죠?
예, 예, 띄, 띄워서 읽어야 돼.
기루, 풀발 기루, 기루.
예. 풀발. 이름이 기루니까 풀발 기루입니다.
그쵸, 풀발 기루. 어, 인간 코코메디.
네.
네.
자, 테이 씨, Follow me.
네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요일의 딸, 금딸 신기루입니다. 아, 이제 딸 분야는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아, 예, 그쪽으로.
네, 이게 늘 노력하는 자세로 최고의 콘텐츠를 만드는 노콘 신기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눈물이 핑 돌게 웃겨드리는 유일한 게스트 핑유 신기루입니다.
아, 네.
아, 이게 오늘 여러분들한테 은퇴를 할게 요 시즌을 이제 마무리 짓고 다음
아, 요거 이제 마무리 지어야지.
아.
주부터는 약간 이제 건물이나.
어.
네, 오빠들 안녕하세요. 매불쇼 금요일에 랄랄 오랄 신기루입니다. <laughs>
어르르 이거 한번 해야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웃음으로 여러분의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메갈 신기루입니다.
아.
아주 이제 메갈킴이라고 불러줘요.
아, 그 이거는 좀 위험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떡상 중인 매불쇼의 정예 멤버 떡정 신기루입니다.
아, 나, 아, 나 그냥 이렇게 살래. 요새 너무 일이 많아졌어. 너무 싫어.
저 신기루 씨.
나 이렇게 살고 싶어, 진짜.
아, 신기루 씨.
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자갈킴이 싼 똥 뒤치다꺼리하러 온 뒤치기루입니다. <laughs> 선호 자세입니다. 선호 자세. 안녕하세요. 건강한 마인드 건마 신기루입니다.
저건 뭐 어떻게 웃을 수도 없고.
기루기루 신기루님 어서 오십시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찔한 드립으로 공중파 매불쇼를 다 잡은 아다 신기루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상파 스케줄보다 팟캐스트가 즐거운 지스팟 신기루입니다. 내가 이러는데 몸을 사린다고 그렇게 그렇게 난리 법석들을.
아, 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름달처럼 풍성한 육신에 숨겨진 도도한 고양이상 보도 신기루입니다.